이십오 년 이월 육 일 마비노기 모바일 론칭 쇼케이스가 발표되었고 다가오는 삼월 이십칠 일 목요일에 드디어 마비노기 모바일이 출시됩니다. 아무래도 마비노기가 인지도만큼은 확실한 게임이다 보니 관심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런데 살펴보니까 잘못된 정보도 좀 퍼진 것 같고 애초에 마비노기가 인지도에 비해 그 내용이 막 유명한 게임은 아니라서 현재 마비노기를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짚어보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마비노기 모바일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배경을 알아보고 이제까지 발표된 자료들을 살펴보면서 마비노기 모바일이 어떤 게임일지 그 밖에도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의 처음 시작은 십칠 년 여름입니다. 마비노기 오프라인 유저 행사를 판타지 파티라고 하는데 십칠 년 칠월 구 일에 진행된 판타지 파티에서 마비노기 모바일이 공개된 거죠. 당시 반응은 매우 뜨거웠습니다. 지금에야 퀄리티 높은 모바일 게임이 발에 채일 정도로 많지만 십칠 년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수준을 넘어서 상당히 훌륭한 편에 속해요. 아까도 말했지만 마비노기는 인지도만큼은 확실한 게임입니다. 삼십 대 이상의 게임 취미를 갖고 계신 분들 중 마비노기를 안 해본 사람은 없으리라고 감히 말할 수 있겠네요. 좀 오반가? 과장을 하긴 했지만 아무튼 마비노기는 많은 사람들의 추억 한켠에 자리를 잡고 있고 당연히 마비노기 모바일을 기대하고 있는 사람은 아주 많습니다. 과거에 내가 느꼈던 그 감성을 기존의 찰흙덩어리에서 훨씬 업그레이드된 그래픽으로 모바일 환경에서 즐길 수 있을 테니까. 근데 게임이 도통 출시를 안 해요. 지스타 등 이런저런 행사에서 곧 출시된다며 공약을 내걸었지만 단 한 번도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간간이 공개되는 시연의 완성도는 영 부족해 보이고 이게 처음에야 괜찮았지 요즘 모바일 게임하고 퀄리티를 비교해보면 많이 떨어져요. 그렇다고 아예 손 놓은 건 또 아닌 것 같은 게 공수표긴 하지만 계속 출시 약속을 하기는 했고 개발사인 데브캣은 인력 확충을 위한 채용 공고를 꾸준히 게시했으며 무엇보다 돈을 좀 많이 빌렸어요. 이십삼 년 오월에 삼백이십억, 이십사 년 시월에 사백칠십억, 이십사 년 십이월에 백십억. 현재까지 모회사 넥슨으로부터 받은 투자 자금은 천억이 넘습니다. 이렇게까지 일을 크게 벌렸으니 도중에 파투내지는 않을 것 같고 그렇다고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한 것도 아니면서 매번 내년 출시만 번복. 이십사 년 구월 도쿄에서 열린 캐피털 마켓 브리핑에서 마비노기 모바일이 소개되었고 이십사 년 시월에 이십오 년 상반기 서비스 예정이라는 기사가 나왔지만 그냥 연례 행사고 당연히 이번에도 미뤄질 줄 알았죠. 그런데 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 일 마비노기 모바일 공식 유튜브에 올라온 한 영상.
삼월에 찾아오겠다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었고 이월 육일 론칭 쇼케이스에서 삼월 이십칠일에 출시할 것을 드디어 확정지었습니다. 쇼케이스는 사전 녹화를 상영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으며 러닝타임은 약 이십 분입니다. 일단 인트로. 여기서부터 굉장히 불안해요. 자, 지금 유튜브 천팔십 화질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 아무것도 손 안 댔어요. 그런데 프레임이 이래요. 솔직히 좀 심각합니다. 현장 설비의 문제와 같은 외부적 요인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출시까지 한 달도 안 남은 시점에서 공식 영상이 이 수준이라면 최적화 같은 인게임 퀄리티가 걱정이 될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마비노기 모바일의 출시는 굉장히 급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모바일 게임들이 출시 한참 전부터 사전 예약을 받으며 광고를 뿌리는데 마비노기 모바일은 일월에 예고 영상 올라오고 고작 이 개월 뒤에 출시해요. 풀린 정보도 별로 없고 사양도 굉장히 늦게 공개됐어요. 불안 요소가 제법 많습니다. 이 분가량 진행된 인사는 솔직히 그냥 감성팔입니다. 마지막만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마비노기 모바일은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온라인 게임이라는 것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사람도 할 수 있는 게임이 전체적으로 라이트하다는 의미가 아닐까요? 삼월 십팔일에 업로드된 영상을 보면 어시스트 기능이 따로 존재하고 이런저런 오토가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세계관과 스토리는 마비노기와 비슷하지만 다른 부분이 많습니다. 마비노기의 메인스트림 여신강림 편을 베이스로 마비노기 모바일만의 유니크한 요소들을 섞은 것 같아요. 마비노기를 계속 데브캣이 담당했다면 이런 느낌이겠지. 그런 흐름으로 스토리가 진행된다고 하니까 여신강림 이후의 스토리는 나와봐야 알 것 같네요. 한참 걸릴 겁니다. 그리고 이 뮤리엘이라는 친구의 귀가 뾰족한 걸 보니 엘프 같은데 마비노기에는 인간과 엘프, 자이언트 이렇게 세 종족이 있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도 인간 말고 다른 종족도 플레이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마비노기가 종족별 스펙 차이가 제법 커서 모바일은 어떨지 좀 걱정이 됩니다. 아니면 인간 말고 다른 종족은 그냥 엔피씨로만 존재할 수도 있고 메인 스토리뿐만 아니라 엔피씨들의 캐릭터 퀘스트에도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낭만의 세상에서는 마비노기의 감성적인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마비노기의 캐치프레이즈는 판타지 라이프. 특유의 감성과 그에 따른 콘텐츠가 마비노기의 정체성이기 때문에 마비노기 모바일도 그 부분을 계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맵은 마비노기랑 많이 달라요. 월드 맵만 봐도 그 구조가 확연히 다릅니다. 생활 콘텐츠는 소개가 생각보다 짧았어요. 생활이 나름 근본이긴 하고 전용 장비도 따로 있는 것 같은데 막상 쇼케이스에서는 그 분량이 적고 따로 정보도 없어서 인게임에서는 생활 비중이 생각보다 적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밀레시안의 염색 능력이 뛰어나다는 건 이제는 제법 유명한 사실입니다.
아, 다르구나.
그만큼 마비노기는 의장에 미쳐있는 게임이에요. 마비노기 모바일 역시 의장에 제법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환생 시스템도 존재하네요. 외형과 성별을 바꿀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환생이 전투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지는 확인된 게 없네요. 나만의 개성을 뽐낼 수 있는 스텔라그램은 솔직히 이건 별거 없을 것 같은데 조금 디테일한 자기소개 정도? 모험의 세상은 바로 전투입니다. 예전 마비노기를 플레이하셨던 분들이라면 반턴제 전투 시스템을 기억하고 계실 텐데요. 마비노기 모바일에서는 반턴제는 없습니다. 애초에 반턴제가 하자가 많은 시스템이에요. 당장 마비노기도 반턴제 시스템은 망가진 지 오래고, 마비노기 모바일의 전투 양상은 일반적인 엠엠오알피지와 유사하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마비노기는 직업이 없습니다. 무기만 바꿔 끼면 해당 재능의 스킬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요즘에는 아르카나라는 게 있어서 얘기가 좀 다르긴 한데 아무튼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그에 비해 마비노기 모바일에는 직업이 별도로 존재합니다. 전사, 궁수, 마법사, 힐러, 음유시인 총 다섯 가지의 견습 클래스, 그리고 각각 세 가지씩의 심화된 전직 클래스. 룬으로 스킬 효과와 외형도 바꿀 수 있고요. 이건 개인적인 추측인데 초기 직업 크게 의미 없을 거예요. 클래스를 자유롭게 교체할 수 있다고 확실히 말을 했습니다. 전직 클래스는 무기 교체로 바꿀 수 있고 견습 클래스는 환생으로 바꿀 수 있고 아마 이렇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마비노기가 딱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도 전투 도중에 클래스 변경이 가능할 것 같지는 않네요. 초반에는 성장 재화, 마비노기에서는 에이피였어요. 아무튼 재화 문제와 장비 비용 때문에 하나 딱 정해서 가는 게 좋지만 궁극적으로는 모든 클래스를 마스터할 수 있으리라 추측합니다. 이 노란색이 클래스 종합 레벨 같은 게 아닐까 싶네요. 견습 음유시인이 심화 클래스인 궁수보다 전투력 높은 것도 의아하고, 전투 콘텐츠는 던전과 사냥터 크게 두 가지. 던전은 그 종류마다 컨셉과 등장하는 몬스터가 각각 다르고 이벤트 몬스터나 hidden 엔피씨 같은 재미있는 요소들도 보이네요. 사냥터는 그냥 필드 사냥. 아마 잡몹들 사이에서 생활재료 채집하는 공간이지 않을까 싶은데 검은 구멍과 불길한 소환의 결계, 필드 보스와 같은 특수한 콘텐츠도 있다고 합니다. 그냥 우당탕탕 몬스터 잡는 것뿐만 아니라 퍼즐 같은 미니게임 형식도 있어요. 추후에 업데이트될 콘텐츠인 어비스는 반드시 파티로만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하고 전체적으로 협동을 많이 강조했어요. 인간이 다섯 명이나 모이면 반드시 한 명은 쓰레기가 있다는 말이 있는데 과연 잘 굴러가련지. 모바일과 피씨 크로스 플랫폼에 가로 세로 유아이가 각각 별도로 존재합니다. 피브이피는 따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향후 운영 계획에서 앞으로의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고난도 전투 콘텐츠 어비스, 글라스 기브넨으로 보이는 몬스터를 공략하는 레이드, 단검을 들고 있는 신규 클래스. 사월에 이 세 개가 업데이트되고 유월과 구월의 주요 업데이트 내용과 앞으로 꾸준히 소통할 것을 약속하는 것으로 론칭 쇼케이스는 마무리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제 뇌피셜입니다. 적당히 걸러들어주세요. 현재 모바일 게임의 비엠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스펙을 팔거나 캐릭터를 팔거나. 캐릭터를 파는 게 결국 스펙을 파는 거 아니냐고 할 수 있지만 우리는 게임 진행에 필요한 기물 따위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진열장 안에 갇힌 나의 여자친구를 구해오는 거지. 아무튼 마비노기 모바일은 아마 스펙을 파는 쪽으로 비엠 노선을 잡을 겁니다. 캐릭터 성장이나 장비 강화에 필요한 재화를 팔거나 진행에 도움이 되는 서비스를 파는 식으로. 공개된 영상의 유아이를 보면 행동력으로 추측되는 게 있으니 이걸 팔 수도 있고요. 당장 같은 넥슨 게임 중 기존 아이피를 모바일로 출시된 게임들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패스권도 있네요. 그리고 나오리라 확신하는 게 의장템. 다른 게임으로 치면 아바타죠. 마비노기가 의장에 진심인 사람들이 많고 또 관련 아이템도 많아서 옷은 물론 캐릭터 외형에 염색 등등 무조건 비엠으로 나올 겁니다. 보니까 펫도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펫에 스펙을 섞어서 팔지 않을까 싶네요. 마비노기가 그러고 있거든요. 클래스 변경에 캐시 재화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클래스 교체권, 뭐 이런 이름으로 파는 거죠. 그리고 스킬의 레벨이 따로 있던데 스킬 강화권도 팔 수 있고요. 조금 걱정되는 건 현재 데브캣이 처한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데브캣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게임들인데 이중 현재 서비스되고 있는 건 마비노기와 마비노기 영전뿐이고 나머지는 싹 다 망했어요. 마비랑 마영전도 지금은 넥슨이 개발과 운영을 하고 있고 데브캣은 손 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데브캣이 담당하고 있는 게임이 마비노기 모바일 하나뿐이라는 거예요. 개발 기간만 팔 년에 돈도 천억 넘게 빌렸죠? 마비노기 모바일로 증명을 못하면 진짜 큰일입니다. 이거 성공해야 돼요. 근데 게임의 성과는 결국 돈이잖아요. 게임성이고 뭐고 잘 팔려서 돈 많이 벌면 됩니다. 그래서 데브캣이 비엠을 악랄하게 설계했을 가능성이 없지는 않아요. 모든 콘텐츠를 비엠과 접목시켜 유저들의 지갑을 탈탈 털거나 최악의 경우 리니지 like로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지만 마비노기 모바일은 협동을 강조합니다. 근데 이게 요즘 메타랑 안 맞아요. 대부분의 엠엠오알피지가 협동 요소를 줄이고 있는 게 작금의 상황입니다.
과거와는 다르게 엠엠오알피지 유저 인구수도 줄었고 굳이 다른 사람하고 부대 끼면서 스트레스 받는 것도 싫고 중간에 잠깐 짬을 내서 혹은 퇴근하고 여가 시간 동안 쾌적하게 게임을 즐기고 싶으니까. 당장 마비노기도 지난 겨울에 출시된 브리레흐 던전이 팔 인이라 불만이 많습니다. 그런데 마비노기 모바일은 메타를 거슬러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당장은 오픈빨도 있으니까 사람이 많아서 괜찮게 굴러갈지는 몰라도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로드맵을 보면 유월에 여신강림 이 장이 업데이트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에서 삼 개월 정도는 새 스토리가 없어요. 캐릭터 스토리에도 힘을 준 것 같긴 하지만 그 볼륨이 메인급일 것 같지는 않고 마비노기 모바일은 스토리 비중이 큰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사월 주요 업데이트들도 전부 전투와 관련이 있는 것들이고 일일 주간 숙제랑 이벤트 퀘스트 쳐내고 행동력 써서 파밍하고 필드에서 재료 채집하다가 시간마다 혹은 랜덤하게 나오는 콘텐츠들 참가하면서 캠프파이어 깔아놓고 다른 유저들하고 악기 연주하면서 수다 떠는 마비노기 모바일은 그런 게임이지 않을까 싶네요. 많은 사람들이 추억하는 마비노기와 비슷하게. 사실 마비노기가 요즘 문제가 좀 많습니다. 지난 겨울에 마비노기 이십 주년을 기념하여 다양한 패치가 이루어졌지만 하나같이 나사가 빠져있는 하자 있는 콘텐츠들 뿐이었어요. 돈복사 버그라는 레전드 사건도 있었고 뜨겁게 불타고 있는 와중에 출시되는 마비노기 모바일. 솔직히 저는 마비노기 모바일을 별로 좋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맨날 곧 나온다고 구라만 쳐대면서 돈은 돈대로 쓰고 있고 이 돈 이터니티에 투자했으면 언리얼 엔진 개발 진작 끝냈겠다. 하지만 결국 어떻게 보면 뜬금없이 출시가 결정이 났고 처음에는 색안경 쓰고 부정적으로 바라봤지만 영상 만들면서 찬찬히 뜯어보니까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을 것 같더라고요. 넥슨의 애완 종양, 희대의 쓰레기 게임 취급받으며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질지, 역경을 극복하고 모두의 감성과 낭만을 자극하는 갓게임이 될지 정해지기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에 에린에서 봅시다. 끝.